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산속 깊은 산중에 들어오면 바로 이런 나무들을 보실 겁니다. 유심히 함께 보겠습니다. 이렇게 줄기를 보면은요, 이 줄기가 껍질이 벗겨지듯이 그러고 하얗습니다. 자, 이 모양은 용의 형상을 하는 모양 같습니다. 이처럼 다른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바로 이 나무는 다래나무입니다. 이 다래나무는 잎은 잎대로 봄나물로 해서 먹고, 또 열매는 열매대로 담금술 해서 먹으면 천하명주 다래주가 되고, 이 줄기와 잔가지와 뿌리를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그 첫 번째로 담금술 담을 때 이 오른쪽 화면처럼 이 다래가 아주 익기 전 딱딱할 때 이때 채취해서 꼭지를 떼어내고 한 2일 정도 물기를 빼서 말립니다. 해서 용기에 넣고 밀봉해서 한 3개월 정도 되면 숙성이 됩니다. 해서 한 잔씩 드시면 천하명주 다래주가 되고, 담금술과 다래의 비율은 3대2 기준이고, 조금 더 넣고 싶다 했을 때는 2대 1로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설명을 돕기 위해서 이 가지를 채취 이렇게 했습니다. 이 줄기와 뿌리, 이 잔가지를 이렇게 채취를 합니다. 이게 바로 다래의 잔가지입니다. 굵은 가지보다는 잔가지가 더 약성이 좋습니다. 해서 줄기, 잔가지, 이 뿌리를 채취해 가지고 햇볕에 말립니다. 이렇게 말린 줄기 100g에 물 약 700ml를 붓고 약불리 은은히 달여서 복용하시면 풍기라든가 신장염, 소변 이상 치료에 효과를 봅니다. 또한 간 기능 이상으로 얼굴이 누렇게 뜰 때, 또 몸이 부었을 때, 또 위염, 관절염, 또 신경통에 이 말린 뿌리 30g에 물 약 700ml를 붓고 약불로 은은히 달여서 복용하시면 아주 효과를 봅니다. 그 외에도 식도암, 위암, 유방암, 또 해열, 갈증 제거, 이뇨작용 등을 하는 바로 다래나무입니다. 오늘은 천안 명주인 다래주 담는 다래 열매와 또 이 줄기 뿌리를 달여서 약재로 사용하는 법 알아보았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